특별한 트럭은 특트럭 장원준 이사입니다. 어, 오늘 소개드릴 차량입니다. 노부스 그 부커쉐링 어, 노면 청소차입니다. 이천십삼 년식이고요. 부커쉐링에서 제작한 부커쉐링 십육 톤 노면 청소차입니다. 어, 차량 컨디션이 아주 좋습니다. 저 전체적 정비 다 완료했고요. 어, 출고 전에 또 한번 아마 정리해서 어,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정비 완료해서 출고하게 될 것입니다. 어, 차량 하부 프레임부터 해서 작업 그 노면 청소차의 특징인 어, 펌프, 진공 엔진, 그 기타 차량 내부 상태 아주 모두 점검 다 했는데 컨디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어, 요거 차량이, 어, 많이 쓰는 차량들이 아니고 일부 특수하게 사용되는 차량들이기 때문에, 어, 이런 차량 필요하시면은 이 차량 한번, 어, 염두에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하부의 안전바나 하부 프레임 쪽, 그리고 측면솔, 또 유압 분대 등 모두 컨디션이 좋고요. 어, 보시면은 이 그 메인 엔진이거든요. 보, 보조 엔진인데 지금 저 돌아가고 있는 거 보실 거예요. 지금 현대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어, 필터나 오일 교환 등, 어, 이런 것들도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메인 분대도 누유 없고요. 어, 더군다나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아까 보셨지만 경유 차량입니다. 어, 뭐 씨엔지나 이런 차량이 아니고요. 경유 차량이기 때문에 전국 어디서든 사용 가능한 그런 차량입니다. 어, 노부스 삼백구십 마력짜리에 올라가 있고요. 차량 외부 측면솔이나 메인솔 모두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지금 측면솔 한쪽에 거, 예, 어, 작동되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여기가 자갈밭이라 흡입까지는 좀 무리예요. 왜냐면 흡입을 하게 되면 저 밑에 자갈이 다 빨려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측면솔 작동되는 거 보실 수 있고 엔진 작동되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어, 노면 청소차는 안에서 이렇게 컨트롤 박스가 별도로 있습니다. 그래서 엔진 시동을 켜서 여기에서 작동을 하면서, 어, 흡입할 때는 어, 고속으로 돌려서 알피엠이 올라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어, 물론, 어, 아까 보신 보조 엔진에서 되는 거고요. 실주행 거리는 십일만 킬로 정도 되고요. 어, 이 차량 지금 컨디션 아주 좋습니다. 어, 외부 등이나 모두 작동 잘 되고요. 십삼 년식 십육 톤 노면 청소차입니다. 요거 필요하신 분은 언제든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